12월 22일 행복한 수요일입니다. 여러분은 법정 드라마를 좋아하시나요? 법정 드라마의 통쾌함, 희열감, 재미는 제 생각에는 돈이 없거나 힘이 없거나 사회적 지위가 낮은 사람들의 변호를 맡은 변호인이 멋지게 변호를 성공했을 때 가장 절정에 이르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끔 종종 그러한 장면들이 나옵니다. 변호사가 의뢰를 맡은 사람이 돈이 매우 많거나 사회적 지위가 높거나 또는 사회적으로 지대한 영향을 끼치는 사람일 때입니다. 보통 극 중에서는 그러한 사람들이 대개 범법을 행하였거나 잘못을 저지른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변호인은 이 의뢰인을 변호해서 높은 수임료를 얻거나 또는 네임밸류가 높은 또 다른 법률회사로 옮기거나 하는 기회를 가질 것인가, 또는 법조인으로서 최소한의 양심 혹은 신념을 지킬 것인가에 대해 고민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 장면에서 저도 굉장히 극중 상황에 많이 몰입이 되어 고민을 같이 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욥기 16장 18절에서 17장 16절까지 말씀을 보면 욥은 사람들이 자기를 조롱하고 정죄하는 것에 대해 하나님께 변호해달라고 자신의 무죄함을 보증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럼 하나님은 어떠한 변호인이신가요? 돈이 많거나 사회적 지위가 높거나 외모가 출중하다고 해서 변호를 해주시는 분인가요? 우리가 먹고 싶은 대로 먹고 놀고 싶은 대로 놀고 하고 싶은 대로 하다가 시험이나 고난이 닥쳤을 때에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먹을 때나 놀 때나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또한 다짐하고 결단하며 그것을 하나하나 실천해 보면서 우리가 의롭게 살기 위해 최소한 노력이라도 하며 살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될 우리를 응원하며 샬롬!